오늘도 바쁜 아침이 시작되었어요. 서연이는 벌써 의젓하게 커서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 가기 위해 먼저 문을 나선답니다. 도보거리에 학교가 있어 안심하고 보낼 수 있어요. 남편은 단지와 브릿지로 연결된 운정역을 통해 서울로 출퇴근을 해요. 가끔은 차량을 이용해 다니는데 단지 바로 앞 도로는 서울 문산 고속도로와 이어져 있어서 서울까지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오전 동안에는 주로 커뮤니티 센터에서 운동을 하거나 카페를 이용해요. 여기는 단지 안에 있는 스타필드 빌리지예요. 집에 있다가도 바로 내려가서 필요한 물건들을 사거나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하기도 하죠. 단지 안에 스타필드 빌리지와 대규모 스트리트형 상가들이 있어서 주말에도 멀리 안 나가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아이 학교 시간이 됐어요. 서연이는 학교 끝나고 단지 안에 있는 종로 엠스쿨에서 수업을 들어요. 학원을 가지 않는 날 오후에는 스타필드 빌리지 별마당 도서관에서 아이와 같이 책을 읽거나 단지에서 산책을 한답니다. 곧 남편이 올 시간이에요. 운정역과 연결된 다리에서 만나서 스타필드 빌리지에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다 같이 저녁 산책을 하러 운정 호수공원에 왔어요. 단지와 가까이 운정 호수공원이 있어서 밤에도 걸어서 다녀올 수 있어요. 이렇게 힐스테이트 더 운정 아파트에서의 저의 하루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힐스테이트 더 운정 아파트에서는 매일매일이 기대되는 일상이 펼쳐집니다.